선생님들, 지금 제가 시간이 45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30분만 해볼게요. 오늘은 맛배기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filled with feelings of self-doubt?
어머.
Do you find yourself prone to
WASD 마우스. 오, 뭐야? 움직이네. 오. 어, 사망했다. 오, 문이 열렸어요. 선생님, 진짜 죄송한데요. 전고서 진짜 미안한데 마우스패드 한 번만 깔자. 진짜 미안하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문이 열렸네요. 문 열리는 곳으로 가보죠. 슈슈슈. 아니 뭐예요? 아니 왜 계속 나한테 다 뭐라 그래? 내가 신나면 나와라 새끼야. 이게 내가 알기로는 막 이렇게 하면 커지고 이렇게 하면 작아지고 이렇게 착시라가지고. 아, 어머.
Terms of service accepted. Congratulations on falling asleep.
그래서 어쩌라는 건데. 길게 오른쪽 클릭해서 회전하기. 오, 이렇게 회전이 된다. 체스를 하는 건가? 어머, 완전 크네. 계단을 만들면 되겠죠? 근데 아주 easy peasy하죠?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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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 됐어요. 야. 저 멀리 있는 것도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아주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 이거를 들고 오면 되죠? 이걸 와서 사사상 사사상 점프 점프. Yeah, so smart girl. 야. 오, 오. 아, 이 스마트 걸. 오! 아니, 나 smart girl이라니까요 할라 했는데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개 깜짝 놀랐네. 진짜 심장 멎는 줄 알았잖아. 오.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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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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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좀 가짜네, 가짜네. 어디로 가? 여기도 가짜네. 안 가짜네? 안 가짜야. 깜짝아. 내가 당연히 가짜인 줄 알았는데 안 가짜야. 여기 작은 세트장인가 봐. 움직일 수... 이 새끼가 여기 완전 개쬐깐한 걸 숨겨놨네? 넘어가 봐야겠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저기 뒤로 가면 안 돼. 아니, 여기 앞에다가 오케이 오케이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있어요. One more time.
누가 봐도 이 주사위죠 이거? 여기 이게 앙앙앙앙앙앙 엉엉엉엉엉엉엉엉엉엉 엉 이렇게 하면 맞춰지겠죠? 이야, easy easy. 이거 해본 거 아니냐고? 이거 2년 전에 해봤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해봐서 안다기보다는 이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고 하니까 기억은 안 나 사실. 아니 이걸 예습을 어떻게 해? 내가 이 슈퍼리미널 오늘 할 줄 알지도 몰랐는데 하여튼간에 왜 인정을 안 해요? 잘하면 잘한다. 우리 야고 머리가 좋구나. 인정을 해, 인정. 여기서 문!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Hello, moving forward, and hopefully you prefer frequent updates to being reminded.
완전히 길을 잃으셨다는 사실을 자주 알려드리길 바라실지도 모르겠네요. 전혀. 난 길을 잃지 않았어. 길은 내가 개척하는 것이지. 숑! 아 숑! 여기서 쇼숑! 우와우와우와우와 뭐야? 엄청 크네? 근데 바뀐데? 나 지금 세트장 밖으로 나온 거 아니야? 희망을 준다 이 새끼가 나한테 지금. 달? 저거? 진짜 지랄이다. 이 게임 누가 만들었냐? 저 달 뭐냐? 누가 만든 거야 이거? 이걸 어떻게 가져와? 이거 뭐야 근데 이거? 얘는 그냥 뭐야? 키울 수가 없네? 어?
Hello, my name is Dr.
와, 미친.
Glenn P.
이거 문 아니야 이거?
Appearance. Please punch.
문이네 이거. 와 미친. 이야, 너 소름 돋는다. 야, 나 없어. 거울인데? 이게 뭘까? 근데 뭔가 이걸 타고 움직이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계속 가지네. 이렇게 간단한 거 아니지? 진짜 지랄 이런 씨. 정성 들여 만드셨는데 지랄이라니가 아니라 열이 받잖아. 뻘짓뻘짓 개뻘짓을 그렇게 했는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오오 그러지 마. 무서워요 갑자기 왜? 피야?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피가 나오잖아, 피가. 패드 깔고 전구은 시간 빼야죠. 빼고 35분 한 거잖아요. 그럼 된 거잖아요. 심플해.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이 킬포라고? 지금만 할게, 그럼. 이거 만약에 무서운 거 나오면 나 방송 안 해.
그 다음 날.
아니까 이 피를 이 정도 흘릴 거면 가시라고요 그냥. 아, 또 무서워. 아, 씨. 아, 나 알겠다. 이거를 대빵 키우는 거야 얘들아. 대빵. 키운 다음에 여기를 밝히는 거지. 와, 나 개천재인가 봐. 나 너무 스마트 걸이잖아. 기가 막히죠? 아, 제발. 왜 이렇게 피를 흘리고 가는 거야? 아, 이거 안 무서운 거 맞아? 나 이거 무서우면 나 진짜 화내. 이거 진짜로. 드디어 밝아졌어. 이제 무서운 거 끝났나봐요, 선생님들. 아, 진짜 페인트였네. 아, 이 페인트를 왜 흘리고 가는 거야? 이거 일하는 사람 누구야, 이거? 별거 아니었잖아. 아, 뭐야? 6시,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 마음에 든다. 노래가 신나네.
Significant memory loss, both quantitative and qualitative.
오른쪽 클릭해서 돌아가라고? 야야야야. 좀 잘 쌓여봐, 좀. 오케이. 얘를 치워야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를 어떻게 치우지? 선생님 망한 것 같은데 어떡하죠? 돌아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거 안 되는데요, 이것도? 어? 아! 이거 오른쪽 클릭을 누르면 봐봐. 이렇게 해서 누르면 그냥 돌아가. 우와. 와, 이거 넓다. 엄청 단순하게 생겼는데? 눌러야 되네. 그러면은 아니, 이게 안 키워져요, 이거. 왠지 저 사과가 아닐 것 같아. 발판이랑 수평을 맞춰서 사과를 복사하는 거 아니에요? 발판이 저기 있는데 저거 어떻게 수평을 맞춰? 아, 근데 이거 진짜 별거 아니면 개화날 것 같아. 이거밖에 안 돼. 발판 쪽에서 했잖아. 아, 여기서? 나는 있잖아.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는 씨. 아, 화딱지가 너무 나네. 오케이, 그런 식으로 한다 그거죠. 오케이, 나 하나 배웠어.
Dr.
가보자고.
Pierce spelling and grammar mistakes into the standard Orion compromise the integrity of the standard Orion protocol.
조용히 해. 야, 문 막지 마라.
You will not.
오케이, 착시라 그거지? 오케이, 착시라 그거지? 모르겠는데요? 멀리서 해보라고? 멀리서 하면은 그냥 이렇게 바로 떨어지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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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 너무 똑똑한 듯. <laughs> 아, 힌트 주지 말라고요.
Hello, my introduction school.
달라고 할 때 주세요.
VR has never been a mistake.
힌트 주지 말라고요.
I can help.
젠가다. 문이 저 위에 있네. 아, 이거 뭔데 이거? 오케이, 무너뜨리기 대작전 가자.
가자! Let's go! 여기서는 움직일 수 있는 게
It won't spare you from the
수영장이야? 여기는 뭐 없잖아, 그지? 아, 나 알 것 같아요. 저 알아요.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I'm genius, I'm smart girl. 조용히 해주세요.
Hmm.
안 느려요, 안 느려요. 졸라 스마트해요. 저기요. 아, 저기가 문이네.
Aha!
에라이, 그냥. 아오. 안 될 것, 안. 오! 오! 오, 뭔데? 이거 일부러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거였나봐. 죽어도 안 되는 거였네, 이거. 무조건 타고 올라가. 이런, 씨. 저기요! 앉기 버튼 없어요? 기어 들어가기 버튼 없냐고.
힌트 일단 성으로 들어가야 한다.
성으로 들어가려면 여기 위에 올라가야 한다. 근데 아까 올라갔는데 지금 안 올라가진다. 나 안 하고 싶어. 화딱지 졸라 나네. 저 문이 왜 이렇게 커 보이지? 아까는 저렇게 안 컸는데? 커졌네? 왜 커졌지? 내가 작아져서 그렇구나.
Aha! Greatly in improving the system for future.
어디 갔어? 야야, 내 잠깐만 어디 갔어요? 야, 나 망했다. 애들 어떡하냐? 나 어떻게 들어가요? 아, 나가면 문이 있어요? 야, 기다려봐. 내가 딱 해볼게. 오케이, let's go. 문 어디 갔어요? 오, 気持ち! 어떤데? 슬로우 모션 이용한 거 괜찮지? 죄송한데 뭐예요 얘 지금? 떨어지고 있는 중인 거죠? 야, 이 정도로 떨어졌으면 너 죽어야 돼, 친구야.
Emergency exit protocol initiated.
비상탈출 프로토콜 이제 곧 끝인가 보다요?
Protocol.
Stand by.
Goodbye.
오! 오! 지랄하지 말아라. 나 안 나간다 여기서. 또 돌려보내기만 해. 아, 이거 나 또 돌아간다. 이거 무조건. 야! 그래 그래 그래. 나 안 나가. 나 여기서. 오! 이게 뭐야? 오, amazing. 오, 스파이더맨. 오! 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야, 씨. Wow. Wow. 남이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네 엘리베이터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는데 이 새끼야. 어? 어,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냐고. 또 이거 건너면 또 딴 데로 가겠지. 아니네? 야야야야야, 이 새끼들이 그냥 마약을 했나 왜 이래요.
우리며고 고생 쭉 클리어한 부분도 있어서 감탄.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뭐야, 뭐 안 움직여지는데 아무것도? 끝난 건가? 아무것도 안 움직여져요. 뭐지? 오, 뭐가 나타났어. 아이씨, 망할. 이제 그만 잠에서 좀 깨지 그래. 어? 야, 적당히 해라. 씨. 그만하라고.
You're well beyond dreaming now. Has ever come back from.
이거 저보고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Isn't that why you came here?
아니요, 저는 게임 룰렛에 걸려서 왔고요. 진짜 제발 그만하고 싶은데. 오케이! 어디까지 네가 맵을 만들었을지 시험해보겠어. 어디까지 네가 맵을 여기네. 아, 어지러워. 끝났어?
It's wake up.
네, 맨 처음 들어왔다. 헉! 끝났다! 끝난 거 맞지? 야, 너 누구야? 알버트, shit! 선생님들, 제가 처음으로 게임을 완결까지 해봤어요. 진짜 처음이에요. 게임 이거 플레이 타임 얼마 안 되는 거 가지고 이 떠는 것도 좀 웃기기는 한데 다 끝냈어요. 아주 기모지합니다. 근데 이 게임이 좀 재밌다기보단 뭔가 승부욕 자극하는 거 뭔지 알지? 아씨, 뭔데 그래서 왜 안 끝나는데 막 계속 이러면서 승부욕을 자극하는 게임이었어.